오늘 이 대결은 승격이 걸려있는 결정적인 한판입니다.
Hello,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to the San Siro.
승리와 함께 팬들에게 기쁨을 안겨줄 수 있을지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Milan against South Korea.
오늘 경기는 AC 밀란 대 대한민국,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의 무대는 AC 밀란의 홈그라운드 산시로입니다. 로소네리로 물든 관중석이 여기가 어디인지를 잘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심의 휘슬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AC 밀란 대 대한민국. 대한민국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입니다. 황인범, 신형민 전방으로 갑니다. 황희찬, 음바페. 자, 역습인데요. 리오넬 메시, 키미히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용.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이용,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받았어요. 자, 과연 수비수 없습니다.
있어요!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바깥쪽으로 회전을 걸어봤습니다만 아슬아슬하게 바깥쪽으로 빗나갑니다. 리디거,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직접 해결할까요? 슛! 흘러나옵니다. 김인성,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홍철, 공격에 자주 가담하는 선수입니다. 음바페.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걸 못 받았네요.
상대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AC 밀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대한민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멋진 원투 패스. 크로스 올립니다.
아, 놓쳤습니다.
던지기. 알라바. 그대로 크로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신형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황희찬. 황희찬. 황인범. 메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키미히. 슈팅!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AC 밀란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AC 밀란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
헤딩! 추가골! 한 골 더 멀어집니다. 연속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AC 밀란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AC 밀란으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김보경, 황희찬. 자, 오른쪽 봤어요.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크로스 올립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후반전을 어떻게 마저 풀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여기서 만약 추가 실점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습니다. 다요 우파메카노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김보경 스루 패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열렸어요. 자, 때립니다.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이마르 두 골을 기록합니다. AC 밀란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AC 밀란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김보경 여기서 뺏었습니다. 김인성 패스 빠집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80,607.
키미히 전진합니다. 신형민 황인범, 신형민, 홍철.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리오넬 메시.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쿨리발리 패스 인터셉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이마르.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김인성, 황희찬. 측면을 활용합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흘러갑니다.
Substitution for Milan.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Messi. Mbappe. Coming on the field, number 6, Rodrigo De Paul.
받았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과연?
자, 이거 있어요.
Number 20, Erling Haaland.
과연? 아, 이어지는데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자, 카운터 시도. 통하지 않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네이마르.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황인범, 신형민, 김인성, 홍철. 열려있는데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로드리고 데 파울 왼쪽 측면으로 네이마르 때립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큰 점수차로 완패합니다.